안녕하세요. 민혁이와 놀자입니다. 오늘은 끝말잇기를 할게요. 야, 시작!
나부터 해?
음,
장난감.
감, 감자,
자신.
자신, 신, 신예준,
신. 이러면 안 돼.
신, 신, 신계,
신기 없어.
신거,
신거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아니야.
신, 신, 신예준,
아, 그거 하면 안 된다고.
신, 신작,
신작? 오, 신작? 아, 나 작. 작품.
품, 품절,
절. 절구통.
통,
거기 스톱해요.
음,
빨리 해. 십, 구, 림, 림보, 어,
통조림, 보, 보따리,
리, 리본.
본, 본,
십, 구, 팔, 칠, 리, 본이라니까, 본.
맞아! 보따리. 본이 뭐야?
본자로 시작하는 거. 십, 구, 팔, 땡, 칠, 육, 오, 사, 땡, 삼, 이, 일.
보카, 보, 로봇,
민혁이가 졌습니다. 아쉽게도 다시. 자, 정답 본드였습니다. 자, 이번 민혁이부터 해.
본드, 본드,
드, 드라이버.
버, 버스,
스, 스리랑카.
카, 카봇,
카본 안 돼. 애니메이션 이름이잖아.
카, 카로스, 카로스.
카로스 그것도 안 된다고. 빨리 해.
어, 뭐 있었는데? 음, 카이로.
카이로? 로?
음.
로보트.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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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십, 구, 팔, 칠, 땡, 특이 없어.
맞아. 크게.
육, 오, 사, 삼, 이, 일.
응.
다시. 이거 마지막 한 판이야. 정답은 트럭이었습니다. 자, 이번 나부터 한다.
들어. 음.
초콜릿. 아, 리드 없지? 그럼 다시 한다.
어.
바보.
보. 보따리.
리, 리본.
본.
아까 말해줬을 텐데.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음! 뭐였더라? 형아, 뭐야? 형아, 뭐야?
민희가 졌습니다. 정갈로봇은 바로 트랜스포머 장난감이 나온 거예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맞아요!
민혁.